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한류스타 비가 미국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비의 소속사 레인컴퍼니는 비가 오는 십일월 이십이일 미국 뉴저지주 애틀랜틱 시티 하드록 라이브와 십일월 이십오일 네버다주 라스베이거스 엠지엠 그랜드 가든 아레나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칠 년 만에 미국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는 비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수많은 히트곡들과 함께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비는 지난 이천육 년과 이천십일 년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영향력 있는 백인의 이름을 올리며 모름지기 원조 한류스타의 자리에 올라 활동하였습니다. 지금에야 비티에스, 블랙핑크 등 새로운 가수들에게 과거의 영광을 넘겨준 상태이지만 지금도 그의 무대를 그리워하는 해외 팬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편 알렉스 강 인피니티 프로스펙스 엔터테인먼트 씨이오의 제안으로 콘서트를 개최하는 비는 미국 투어 콘서트 이후 한국 공연도 계획 중이라 언급하여 국내 팬들의 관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원조 한류스타 비의 미국 단독 콘서트 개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